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
힘이 필요하다.
그래, 이 맛이야.
에너지 파!
탈출 불가능이다.
날 화나게 했군. 잡았다. 한숨 자라. 에너지 파!
함께 혼돈의 정글지.
버텨봐. 쓰러져라.
와 보시지.
오라 오라 오라.
탈출 불가능이다. 한번 버텨보라고.
한숨 자라. 에너지 파! 쓰러져라. 손바닥 아니야.
장난은 그만하게.
열 배 속도로 간다. 부서져라.
한계까지.
소용없다. 오라 오라 오라.
혼돈의 정글지.
에너지 펀치! 한숨 자라. 버텨봐. 돌아와라. 나의 파워.
영원히 잠들어.
함께 돌아보자고.
이건
순식간에 끝내주지.
따라잡지 못할 거야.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
에너지
너무나 빈약해.
날 화나게 했군. 비켜. 한숨 자라. 받아라. 부서져라. 잡았다. 와라. 내 손바닥 아니야.
와 보시지.
잡았다. 날 화나게 했군. 비켜라.
한번 버텨보라고.
쓰러져라.
나는 밤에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
힘이 필요하다. 에너지 파! 받아라.
와 보시지.
더블 펀치다. 놓치지 않겠다.
다시. 탈출 불가능이다.
받아라. 힘이 필요하다.
함께 혼돈의 정글.
납작해져라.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
힘을 더! 더! 쓰러져라.
다시. 탈출 불가능이다.
오라 오라 오라! 한 발 받아라!
잡았다, 연어.
고통을 안겨주마! 부서져라.
다시.
함께 돌아보자고! 한 발 받아라!
약발 좀 받아볼까? 한번 버텨보라고.
날 화나게 했군! 내 손바닥 아니야! 이것이 내 힘이다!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
약발 좀 받아볼까?
찌릿 모든 걸 태우겠어. 낮은 베이스처럼 달아오를 때야.
와 보시지?
아,
한숨 자라!
잡았다, 연어!
이게 아니야.
펀치!
달아오를 때야.
다시 펀치!
찌릿찌릿하게. 소리 지르러 낮은 베이스처럼
함께 돌아보자고!
달아오를 때야.
잡았다!
순식간에 끝내주지!
이게 아니야. 다들 즐거워? 내가 안 보여? 낮은 베이스처럼 버스 제자리 하나로 모여.
잡았다! 장난은 그만하지.
한숨 자라! 내 손바닥 아니야!
다들 즐거워?
말 받아라! 날 화나게 했군!
찌릿찌릿 소리 지를 때야.
모두 분위기를 뜨겁게.
날아! 어, 내가 안 보여?
잡았다!
가까이 와. 달아오를 때야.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
그래, 이 맛이야.
분위기를 뜨겁게.
찌릿찌릿하게 뜨거 낮은 베이스 달아오를 때야.
말 받아라!
이게 아니야.
날 화나게 했군!
그래, 이 맛이야.
자비의 손길이다!
찌릿찌릿하게 내가 안 보여? 낮은 베이스처럼 분위기를 뜨겁게 하나로 모여.
한숨 자라! 오라 오라 오라!
잡았다! 펀치!
발사!
한번 버텨보라고.
이게 아니야. 어, 이 달아오를 때야.
열 배 속도로 간다!
나는 밤의 제왕이다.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
그래, 이 맛이야.
찌릿찌릿하게 소리 낮은 베이스처럼 베이스에 맞춰.
다들 즐거워? 분위기를 뜨겁게.
날 화나게 했군!
이게 아니야.
와 보시지? 잡았다, 연어!
달아오를 때야. 찌릿찌릿하게 발사!
다시.
낮은 베이스처럼 하나로 모여.
함께 돌아보자고!
분위기를 뜨겁게. 내가 안 보여? 버스 제자리다! 달아오를 때야. 낮은 베이스처럼 찌릿찌릿하게 발사! 내가 안 보여?
산재 처리 되려나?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
에너지 파!
몇 달나 버틸게.
왕
한다!
잡았다, 연어! 펀치!
같이 놀자고.
함께 돌아보자고! 에너지
아직 이리 와.
지나간다! 한숨 자라!
잡았다!
초당 백 번.
더블 펀치다!
네! 돌파한다. 네!
잡았다!
말 받아라! 내 손바닥 아니야!
아직 어딜 가? 온 힘을 다했어.
오라 오라 오라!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
그래, 이 맛이야.
몇 대나 버틸까?
말
불탄다!
날 화나게 했군.
조용히 하시지. 이리 와!
펀치!
함께 돌아보자고.
몇 대나 버틸까?
자비의 손길이다.
잡았다.
한숨
적시야! 아직!
원투! 열 배 속도로 간다.
약발 좀 받아볼까?
함께 돌아보자고.
초당 백번!
어떻게 와?
조용히 하시지. 같이 놀자고.
펀치!
날 화나게 했군.
지난다!
펀치! 잡았다, 연어.
따라와봐. 나의 파워!
펀치!
말 받아라.
한 번 더!
열 배 속도로 간다.
지난다! 몇 대나 버틸까?
한숨 날 화나게 했군.
다시.
좀 어지러울 거야.
모두 날아가라!
어떻게 와?
초당 백번!
와,
말 받아라. 열 배 속도로 간다.
펀치! 약발 좀 받아볼까?
날 화나게 했군.
아직! 조용히 하시지.
지나간다.
펀치!